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GSPNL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2.57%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52주 신고가 48,350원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여기서 좀잘 체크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무엇이냐 자 일단은 중국인 인바운드 관련된 종목이죠. 지금 중국 단체 관광가게 무비자 입국 허용이 9월 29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내년 6월까지 한시적으로 진행이 확정이 됐는데요. 자 제가 이 중국인 인바운드 관련된 종목들 <laughs> 이제 몸에 또 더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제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놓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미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주로 추천드렸던 거는 이제 카지노 관련된 종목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호텔 관련된 종목들한번더 추천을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제 GS PNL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서부 TNG인데, 자 지금 수도권 도심지 지역에 이제 호텔 공급 쇼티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호텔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9월 29일 이후에 중국 최대 명절인 국경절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유수 플로우 측면에서는 9월 말부터 10월 초쯤에 국내 중국인 관광객 방문수가 폭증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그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이 gspnl 같은 경우는요 오늘 같은 경우 기간과 그리고 외인들의 매수세가 좀강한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gspnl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일단 최근 들어서 이 GSPN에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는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여기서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죠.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이 세력들이 이 세력들의 정보 정보는 이제 개인투자자분들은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GSPNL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많은 뉴스와 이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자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유 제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GSPNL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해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영상에서 좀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나로 GPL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깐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p GPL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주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